아, 아빠, 소원을 들어주는 나무 있으면 좋겠어.
응. 무슨 나무?
소원을 들어주는 나무.
그래, 아빠도 소원이 들어주는 나무를, 나무가 있으면 좋겠어.
왜 버릴래?
그거 엄마한테 주워 달라고 그래. 버리면 안 돼, 일단은. 우리가 손에 잡은 거는 버리면 안 돼.
왜?
그러면,
이건 여기에 있었던 거잖아. 딱.
뭐 저쪽에 눈꽃 날리는데.
그래도 서연이가 원했으니까.
메인 화면 또 바꾸면 좋겠다. 그치?
응.
음, 꽃 막 날리면 둘이 저렇게 노는 꽃 막 날리면 또 엄청, 어! 어! 이쁠 텐데, 그치?
내가
그래서 풀문이야, 나무문, 그치?
잠겼어, 여기가.
어떡해. 꽃반지 만들어줄게. 꽃반지로 열어. 꽃반지가 열쇠야. 그 문을 여는 열쇠. 알았지?
응.
근데 저런 튤립도 예쁜데 저렇게 근데 그런 야생화들이 더 훨씬 예쁜 것 같아. 이 꽃반지로 저기 아까 닫힌 문을 열 수 있겠어?
응. 그러면 더 하나 더 필요한다.
하나 더 필요해? 오, 알았어. 자, 한쪽 더. 쑥 들어가라. 쑥 들어가라. 오, 뒤집혔네. 짠! 됐습니다. 꽃반지로 닫힌 문을 열어주세요. 오, 문이 열렸습니다. 띠리리리리리. 빛나, 빨리 와.
우와, 예쁘다.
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. 누나를 잡는다. 나뭇가지로. 아이. 띠띠띠띠띠띠띠. 아이, 아이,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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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. 땅. 안 돼. <laughs> 잡아라. 도망가겠다. 두 개짜리다 나는. 히히히. 히히히히. 히히히히.